안녕하세요. 국가유공자 알림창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신 내용, 국가유공자 지원금 왜 지역마다 이렇게 큰 차이가 날까? 이 질문에 대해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시청자분들께 이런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우리 지역은 보훈명예수당이 왜 없나요? 이웃 지역은 십만 원 준다는데 우리 지역은 왜 오만 원이죠? 참전유공자 배우자 수당이 있다는데 우리는 왜 없나요? 국가유공자 지원이라면 전국이 다 똑같아야 하지 않나요? 이러한 궁금증은 국가 단위 지원과 지자체 조례 지원이 섞여 있기 때문에 생기는 혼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역별 차이가 생기는 이유, 실제로 어느 정도 편차가 나는지, 많이 헷갈리는 오해, 운영 구조, 가장 정확한 확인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국가 기준과 지자체 기준은 완전히 다른 구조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명확합니다. 국가가 운영하는 지원과 지자체가 운영하는 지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면 대부분의 혼란이 해결됩니다. 국가 운영, 전국 동일. 국가 기준으로 운영되는 항목들은 전국 어디에서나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보훈병원 진료 편의, 보훈요양원 우선 이용, 장례 지원, 국립묘지 신청 심사 안장, 국가급 보상연금 제도. 이 항목들은 지역에 따라 달라지지 않는 항목들입니다. 지자체 운영, 지역별 차이 발생. 아래 항목들은 지방자치단체 예산으로 운영되는 조례형 지원입니다. 보훈명예수당, 참전명예수당, 참전유공자 배우자 수당, 유족위로금, 생활안정지원금, 교통비 지원, 지역복지카드, 기념일 위문 지원. 국가제도가 아니라 지자체 조례 기반이기 때문에 운영 여부, 금액, 기준이 모두 지역마다 다릅니다. 즉, 처음부터 지역별로 다르게 운영되도록 설계된 제도입니다. 이 지역별 편차가 실제로 얼마나 큰지 예시로 보면 더 이해가 쉽습니다. 일. 보훈명예수당. 실제 편차가 큽니다. 어떤 지역 월 삼만 원, 어떤 지역 월 오만 원, 어떤 지역 월 십만 원, 어떤 지역 월 십오만 원, 어떤 지역 금전 지원은 없습니다. 같은 국가유공자라도 사는 곳이 어디냐에 따라 지원 규모가 크게 달라집니다. 이 참전유공자 배우자 수당. 국가 차원의 매월 지급되는 금전 지원은 없습니다. 다만 일부 지자체는 조례를 통해 별도 운영합니다. 예시로 보면 양평군 월 십오만 원, 포천시 월 십삼만 원, 남양주시 월 삼만 원, 일부 지역 제도 미운영되며 금전 지원은 없습니다. 이처럼 같은 경기도 안에서도 삼만 원부터 십오만 원까지 지역별 편차가 꽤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우리 지역은 왜 배우자 수당이 없나요? 그 지역은 금전 지원이 따로 운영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삼. 유족 위로금, 장례 위로금. 운영하는 지역, 일정 금액 지급. 운영하지 않는 지역, 금전 지원은 없습니다.
금액도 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등 다양. 단, 중요한 점은 국립묘지 안장 합장 장례 지원은 국가 기준으로 전국 공통이라는 점입니다. 금전 지급만 지역별 차이가 있을 뿐 장례 안장 자체는 국가 기준입니다. 삼. 많이 헷갈리는 대표 오해 정리. 오해 일. 국가유공자 수당은 자동으로 지급된다. 아닙니다. 특히 지자체 조례 기반 지원은 대부분 신청해야 지급됩니다. 보훈명예수당, 참전명예수당, 배우자 수당, 유족 위로금. 이 모든 항목은 자동 지급이 아니라 신청과 서류 확인을 통해 지급됩니다. 오해 이. 주소지만 옮기면 더 좋은 수당을 받을 수 있다. 많은 지자체가 최소 삼 개월에서 십이 개월의 거주 요건을 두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기간과 조건이 다르게 운영되기 때문에 주소지만 옮긴다고 바로 받을 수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정확한 기준은 주소지 보훈지청, 거주지 시청 복지과 이 두 곳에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사. 지역별 차이가 구조적으로 생기는 이유 한 번 더 핵심만 정리. 일. 지자체 예산 여건이 다름. 재정이 넉넉한 지역은 금액을 크게 운영하기 쉽고 재정이 부족한 지역은 운영 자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조례 개정 시기가 서로 다름. 최근에 조례를 개정한 지역과 십 년 넘게 금액을 바꾸지 않은 지역은 금액 차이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삼. 제도 자체가 지방 단위로 설계됨. 보훈명예수당, 배우자수당, 유족, 위로금 등은 애초에 국가가 아니라 지자체 조례로 운영되도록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즉, 차이는 문제가 아니라 원래 그렇게 설계된 구조의 결과입니다. 오내 지역 지원을 가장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 일. 주소지 보훈지청. 국가 기준, 본인 신분 기준, 신청 절차 등 가장 정확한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 거주지 시청 복지과 또는 보훈 담당 부서. 지자체 조례 기반 금전 지원은 시청 복지과가 가장 정확합니다. 삼. 전화 문의만으로도 대부분 확인 가능. 방문이 어려우시다면 전화로 먼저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실용적입니다. 육. 오늘 설명 핵심 요약. 여섯 줄 정리. 국가 운영 지원은 전국 동일. 지자체 조례 기반 지원은 지역마다 다름. 일부 지역은 금전 지원이 있고 일부 지역은 금전 지원은 없습니다. 지자체 지원은 자동 지급이 아니라 신청해야 함. 주소지를 옮긴다고 바로 받는 구조는 아님. 정확한 확인은 보훈지청과 시청 복지과 두 곳에서 가능. 오늘의 평화는 국가유공자분들의 희생 위에 세워졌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알기 쉽게 정리된 보훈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